당신은 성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든 그만두십시오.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물어볼 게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원합니까? 정말 간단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왜냐하면 인생에는 당신이 얻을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에게 오지 않습니다. 가서 가져가십시오. 좋은 일을 해서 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꿈을 꾸고 있을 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당신이 샤워를 하고 그것들에 대해 생각할 때 그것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가끔 당신은 그것을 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있는 곳에서 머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지금 당신이 머물고 있는 곳에 머무르지만 당신이 가려는 곳으로 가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올해에 당신은 기꺼이 어떤 희생을 하시겠습니까? 당신 자리를 원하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장학금을 받으려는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만이 명문대학교에 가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메이저에 가려고 하는 사람이 당신만이 아닙니다. 해외 명문학교에 유학 가려고 하는 것은 당신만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에서 이십사 시간이 매우 의도적이고 매우 신중하고 매우 전략적이기를 바랍니다. 일주일 내내 지속적으로 말입니다. 당신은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잠자리에 드는지에 대해 매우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당신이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에 대해 매우 신중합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매일이 탁월해야 합니다. 당신이 깨어날 때마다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취해야 합니다. 백삼십 퍼센트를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의 마음을 전환해야 합니다. 성공 마인드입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마인드 때문에 고통을 보는 것도 그만두어야 합니다. 성공의 모든 길, 당신의 고통을 겪는 것을 감내해야 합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에는 고통을 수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쉬웠다면 모두가 할 것입니다.
한 번만 더 인내하고 버티면, 한 단계만 더 높이면, 한 번의 추가, 찰나의 추가 인내, 추가 노력만이 필요합니다. 단지 하나의 여분의 무언가가 톡 건드려주는 무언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이 극강의 노력하는 곳에 말입니다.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보다 조금 더 나아가야 합니다. 조금 더 머물러야 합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당신이 당신의 몸을 통과하는 그 고통을 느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통이 몸을 떠날 때 무엇이 그 자리를 차지할지 추측하십시오. 성공, 백만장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여행을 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살고 싶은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에서 나온 하나의 생각. 이 생각이 거대한 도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실행함에 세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기존의 모든 규칙들을 다시 재정립하십시오. 모든 것을 바꿀 간단한 창의적인 혁신의 아이디어. 그러나 이것은 시작일 뿐이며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고통을 훌륭하게 극복한다면 반대급부로 두둑한 보상이 따릅니다. 그리고 당신을 밀어붙이려는 경쟁 상대들에게 증명할 것입니다. 모두가 당신을 막으려고 합니다. 모두가 당신의 꿈을 죽이려고 합니다. 당신은 그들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고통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하고 훨씬 더 낫습니다. 나는 나의 고통을 사용하여 나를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마음가짐을 바꾸십시오. 여러분이 기꺼이 도전을 받아들였으면 합니다. 올해는 이전에 해보지 못한 일을 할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올해는 이전에 생각해왔던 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실행하는 해입니다. 이것은 이전에 결코 성취하지 못했던 것을 성취하는 해입니다. 창의적 혁신, 성공 성취.